주윈드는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전하려 합니다. 삶의 의욕이 없으십니까? 생활 속에 목적 없이 방황하십니까? 누군가의 위로를 얻고 평안하길 원하십니까? 육체에 낳아준 부모가 계시듯 하나님은 영의 아버지 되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 섬기는 곳에서 늘 성령님과 함께 섬기며 나누고 하나 되길 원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 되시며 모두가 한 지체입니다. 나의 교회, 나의 제단이 아닌 전 세계의 교회 모임 공동체가 예수님 안에 하나입니다. 오직 마음과 생각이 일치되듯 입술의 모든 말과 행동도 성령님 안에서 참된 열매 맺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주윈드입니다. 사람은 추억을 잊지 않으려 애를 쓰고 소중히 간직하려 합니다. 반대로 너무 참혹하고 괴로운 사건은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어 애를 쓰며 떠올리기조차 싫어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기억을 하고 싶다고 해서 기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또한 잊고 싶다고 해서 잊어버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릴 때의 고통과 괴로움으로 인해 상처를 받고 나중에 성장해서도 자라온 그 환경 때문에 부부관계, 사회관계, 자녀관계 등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이슈가 되기도 합니다. 자녀를 학대하여 또 다른 고통과 상처를 주기도 하며 살인이나 폭행 등과 같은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정신적 스트레스이기도 합니다. 치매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누구에게나 알 수 없이 다가옵니다. 이는 사랑하는 사람을 잊기도 하며 더욱 큰 것은 나 자신조차도 누구인지 모릅니다. 자녀를 못 알아보고 남편 혹은 아내를 다른 사람처럼 취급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불러도 대답할 수 없습니다. 더러운 것인지 깨끗한 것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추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내가 벌거벗은 몸인지조차 몰라 부끄러운 줄도 모른 채 지내기도 합니다. 이것을 내가 피하고 싶다 하여 피해지는 것이 아니지요. 이처럼 사람은 결코 치매라는 병을 앓고 싶지 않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한다 해도 피할 수 없는 무서운 병입니다. 어떻습니까? 사람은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가 강한 존재 같지만 결코 아닙니다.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런 나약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스스로 교만하거나 자만과 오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경외하며 그분께 예배하는 믿음의 크리스찬이라면 분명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어떤 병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만은 잊지 말고 그분을 붙잡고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게 그분 스스로가 기억하기도 반대로 잊기도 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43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31장 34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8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12장 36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하는 모든 일, 즉 죄 짓는 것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다 기억하고 또한 회개를 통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경우 결코 그것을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신 것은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기억하는 것과 기억하지 않는 것을 능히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을 하신다고 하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려워 떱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몰래 하는 것까지도 숨길 수 없고 들키니 이로 인해 벌을 받을까 두렵다는 겁니다. 이는 잘못된 생각이며 잘못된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두려워서 자신감을 잃고 도전도 포기, 사람 사귐에 있어서도 포기, 모든 것을 두려워한다면 이는 문제가 있는 것이고 부정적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크리스찬이라면 자유인이 되어야 합니다. 두려워 떠는 것은 율법에 얽매여 사는 삶이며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아닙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그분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자녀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 떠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기에 형벌이 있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기억해 주시는 것은 사랑이 크시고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잊고 기억하지 않는다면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이런 말씀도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 버리리라. 출애굽기 32장 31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이는 이 땅의 사람들이 형제들 간의 인연을 끊기 위해 족보에서 이름을 없애겠다는 말과 같이 하나님께서도 기록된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억에서 완전히 지우겠다는 뜻입니다. 이것보다 무서운 명령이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 것은 좋으나 생명책에서 지워서 기억하지 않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도록 하시고 그렇다고 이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만을 믿고 순종하는 크리스찬이니까요. 오직 그분만 경외하고 찬송할 뿐입니다. 할렐루야.